지난 영상에서는 프라그는 이에 끼는 물때다, 칫솔모의 탄력을 이용해서 여러 차례 빠지는 치아와 빠지는 면이 없이 닦아야 한다는 것을 설명드렸습니다. 지난번에 배운 대로 저와 함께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회로를 정해서 다섯 번씩 닦아보겠습니다. 저는 주로 윗 어금니의 볼쪽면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윗 어금니 볼쪽면은 입을 벌려 칫솔을 넣은 후 입을 살짝 다물어야 칫솔이 움직일 공간이 생깁니다. 회전법으로 다섯 번씩. 앞니도 이제 윗 어금니의 입천장 쪽 면을, 앞니의 입천장 쪽 면을 칫솔을 세워서 이번에는 아래 어금니의 볼쪽 면을, 아래 앞니의 볼쪽 면을, 아래 어금니의 혀 쪽 면은 회전법으로 닦기는 어려워서 문지르기법으로 주로 닦고 있습니다. 아래 앞니의 안쪽 면도 칫솔을 세워서 와, 이 분 삼십 초가 걸렸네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사이 닦기, 어린이 이 닦기, 어르신 이 닦기의 포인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칫솔로는 씹는 면, 치아의 혀나 입천장 쪽 면, 그리고 치아의 볼쪽 면을 닦을 수 있습니다. 치아와 치아 사이의 면, 즉 그림에서 삼, 사 번은 치실이나 치간칫솔로 닦아주어야 합니다. 아동 청소년은 치실 사용을 통해 이 사이가 썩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치실을 사용할 때는 충치 예방을 위해서 치실을 이 사이로 쓱싹쓱싹 톱질하듯이 넣은 후 다시 빼주면 됩니다. 힘을 줘서 한 번에 넣으면 잇몸이 다칠 수 있으니 톱질하듯 넣어주시면 됩니다. 성인은 치아를 넘어 잇몸까지 치실을 사용해주면 잇몸병도 함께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잇몸까지 치실을 사용할 때는 치실을 이 사이로 집어넣은 후 한쪽 치아면에 대고 잇몸 주머니 안으로 넣어 닦고, 다른 편 치아에 대고 다시 잇몸 안으로 넣어 닦는 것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이 사이 공간이 어느 정도 생겨서 치간 칫솔이 잘 들어갈 경우 사용하기 쉽고 잇몸병 관리에도 더 유리해 치간 칫솔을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치간 칫솔은 이 플라스틱 부위를 꺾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금속 부위를 꺾었다 폈다 할 경우에 쉽게 부러질 수 있습니다. 치아의 볼쪽면으로 넣어 앞에 치아에 대고 한 번, 뒤에 치아에 대고 한 번, 치아의 혀 쪽면으로 넣어 앞에 치아에 대고 한 번, 뒤에 치아에 대고 한 번 닦습니다. 치간 칫솔을 이쑤시개처럼 이 사이 음식물을 빼는 용도로 쓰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치아 사이 면에 붙어있는 프라그를 닦아서 제거하는 것을 치간 칫솔 사용의 목표로 삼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유아 시기에는 양육자가 닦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학계에서는 만 팔 세까지 양육자가 도와주며 지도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힘드시다면 마지막 양치 시 검사해주는 것, 나아가서 포인트로 잘 닦아야 할 부분은 도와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아이의 독립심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소아치과학 교과서에는 이는 닦아주고 아이의 독립심은 다른 것에서 키우라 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아이가 이 닦기를 거부할 때 어떻게 닦아야 할지 곤란하시죠? 이는 반드시 닦는 것이고 매일 밤 함께 하는 일이니 너가 거부해도 나는 할 것이다 라는 확고한 태도로 억지로라도 닦이고 이를 루틴으로 받아들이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유치는 한쪽에 에이번부터 이번까지로 명명하는 다섯 개의 치아가 있고 이것이 양쪽에 그리고 위아래에 있으니 오 곱하기 사, 총 스무 개가 있습니다. 통상 만 삼십육 개월이 되면 이 번까지 모두 맹출하면서 유치열이 완성됩니다. 이때부터는 불소가 소량 함유된 치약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 그 전 시기에는 치약을 삼키지 않는 연습, 그리고 오글오글 폐를 잘 하는 연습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치에서 가장 치료율이 높은 부위는 D번과 이 번 사이입니다. 이 번이 맹출하고 나면 이제부터는 밤마다 D와 E 사이를 치실해주는 것이 유치 관리의 포인트입니다. 지금 디 이 번 사이에 치실을 사용하는 모습입니다. 이를 닦고 나서 찍은 영상인데도 치실에 프라그가 걸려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사이가 썩는 것은 눈으로 잘 볼 수 없기 때문에 초기에 발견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사이가 썩다가 커져서 씹는 면에서 약간 색이 변해 보여야 치과 의사가 발견할 수 있고, 씹는 면이 무너져 내려야 양육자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발견하기가 어려우니 치료가 늦어져서 신경치료하고 은니를 씌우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사이 충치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치실이 유일합니다. 마지막 양치 시에는 반드시 치실을 해주세요. 양육자가요. 만 육 세가 되면 이 번의 뒤편에서 영구치 어금니가 나기 시작합니다. 이 어금니를 육 세 어금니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어금니는 구강 내에서 가장 먼저 나고 씹는 힘을 가장 많이 받기 때문에 평생에 걸쳐 가장 많이 망가지는 치아이기도 합니다. 잇몸에 반쯤 덮여있는 시기에 이미 썩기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서 잇몸에 덮여있는 시기에도 잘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스스로 하기 힘들 때는 양육자가 함께 도와주세요. 육 세 어금니와 이 번 사이 만나는 곳도 치실로 잘 닦아주어야 합니다. 초등 이상 아동 청소년의 경우 영구치 앞니가 프락으로 뒤덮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래 앞니는 침의 양이 많아서 비교적 충치가 덜 생기지만 윗 앞니는 잘 닦이지 않으면 이 사이에 충치가 잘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 아동 청소년 스스로 모든 이와 이 사이에 치실을 사용할 수 있도록 교육하게 됩니다. 특히 십 대에서 이십 대 사이에 이 사이 충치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모든 치아면에 치실을 사용하고 불소가 함유된 치약을 꾸준히 쓸 것을 권합니다. 노년기의 이닦기는 기본적으로 성인기와 유사합니다. 노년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로 침 양이 줄어들어 입이 건조해집니다. 침의 자정작용이 원활히 일어나지 않아 다시 충치가 생기기 시작하는데요. 특히 치아 뿌리가 노출된 부위에 충치가 잘 발생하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문지르기법으로 치아와 잇몸 사이의 경계, 즉 노출된 뿌리 부위를 잘 닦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간칫솔을 사용해서 이 사이사이의 뿌리 부분도 열심히 닦아주시는 것이 좋고, 충치가 잘 생긴다면 불소가 더 많이 함유된 고불소 치약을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치아의 모든 면을 혀로 검사해보세요. 매끈매끈 도자기 같다면 합격! 약간 거칠거칠한 면이 있다면 문지르기법으로 몇 번 더 닦아주시면 도자기처럼 매끈한 표면이 될 것입니다. 안녕히 계세요.